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차량이에요. 이 차량의 trim은 5 시리즈 520D xDrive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BMW에서 가장 인기 좋은 차량이라고 하면 5 시리즈잖아요, 여러분. 그 차량인데요. 그 중에서도 xDrive M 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자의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빗길 200km에서도 미끄러짐 없이 정확한 코너링이 가능한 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2018년 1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28,000km로 주행거리도 길지 않은 아주 양호한 상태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경유 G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용도 변경은 렌트로 사용된 적 한번 있고요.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앞쪽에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BMW의 family look인 kidney grille, 개폐 가능한 kidney grille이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 tread도 아직까지 여유가 있는 편인 것 같고요. 휠 상태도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M마크 보이시고요. 트렁크를 한번 가볼까요? 트렁크. 네, 파워 전동 트렁크 열어서 보면 안쪽에 내부 깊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열어보면 타이어 수리 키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돌아다니는 짐 같은 경우에 여기 네트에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러면 뒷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컬러도 되게 세련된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안쪽에 보시면 시트에 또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치 디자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rmrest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여기 열어보면 컵 홀더 눌러서 열 수 있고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에어 벤트 중앙에 자리하고 있고요. 열선 양쪽으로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수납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뭐 서류나 이런 물건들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앞좌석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연수로는 3년 정도 됐는데 주행거리가 28,000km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시동 켜봤고요. 지금 가운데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네, 주행거리 앞쪽에 보이시죠? 28,331km 보이고 있고요. 핸들 부분 보시면 천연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혀 기스 하나 없고요. 왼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있어요. 속도 제한이라던가 차간거리 유지 장치, 그리고 차선 보조 장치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리모컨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에는 열선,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paddle shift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스포츠, comfort, eco pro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운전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계기판이 바뀌어요. 디자인이 보이시죠? 이거는 에코 프로 같은 경우는 블루 컬러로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섬세하게 신경 썼다는 부분 보여드렸고요. 그럼 내비게이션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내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와이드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터치 가능한 내비게이션이고, 이렇게 아니면 이 밑에 조그 셔틀로 이렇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조그 셔틀로 이렇게 운전자의 편의에 맞춰서 하실 수가 있고요. 옵션 한번 볼까요? 이 차량 들어가 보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은은한 ambient light 지금 블루 컬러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차량 설정에 들어가 보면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면 조절하실 수 있는 이런 옵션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HUD가 지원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아주 편리하게 운전하실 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볼게요. 에어컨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 좌우 독립 full auto 에어컨 보실 수가 있고, 열선 시트 3단계로 양쪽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급속 충전할 수 있는 이런 공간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컵홀더 들어가 있고, 이렇게 평소에는 닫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오른쪽에 클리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여기 들어가 있고, 주차할 때 보조 버튼 여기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armrest 보시면 여기 USB 꼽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armrest 같은 경우는 좀 콤팩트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약간 실버 느낌, 그런 은색 이런 느낌으로 마감이 됐는데, 예전에는 우드 그레인 같은 걸로 많이 했는데요. 요즘은 추세가 약간 이런 세련된 느낌, 모던한 느낌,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안쪽에 글러브 박스 열어봤고요. ETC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오른쪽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선루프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운전하실 때 개방감 있게 운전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실내는 이렇게 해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격 부분 앞쪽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가장 중요한 여러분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은 4,450만 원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안쪽에서 또 보셨다시피 컨디션이 매우 양호한 편인 거 보셨을 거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성능 점검 내역 1개월 2,000km 보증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저희 믿차 어플에 오시면 내관 외관 사진 한 번 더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저희 성능 점검 기록부도 여러분 꼼꼼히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니까 저희 어플에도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도 많이 연락 주시고요. 전국 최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